이 공간이 다문화 가정이고 무지개 하우스의 컨셉을 갖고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, 그 거실 공간이 저희가 뭐 주방과 거실이 어떤 공간적 분리가 있는 공간이 아니고 대공간으로 탁 트여 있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답답하지 않게 공간적 분리를 시각적으로 줄 수 있을까 하는 걸 이제 생각하다가 또 역시 톤으로 잡는 수밖에 없겠다. 가구와 칸스톤이라고 천연 대리석이 있거든요. 그걸 소재를 통해서 좀 짙은 색깔로 좀 눌러주면 좋겠다. 안정감 있게끔 눌러주는 그 채색을 했고요. 그 거실 쪽은 저희가 stone veneer라고 돌 소재가 들어가 있는 그 데코 타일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그 부분으로 이제 artwork를 꾸미면서 약간 은은한 은색이 이제 배색이 될 수 있도록 해서 두 공간의 어떤 색깔로서의 차별점을 줬고, 그다음에 이제 오픈됐지만 그 오픈된 공간을 아일랜드 테이블로 잡아줌으로써 뭐 누가 보더라도 주방과 거실로 인식될 수 있도록 그런 공간 구분을 좀 줬습니다.